이제 버섯 농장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 다 따요?
아이고, 이야, 멋지다.
다 따요? 아니, 그러니까 제일 작은 것만 남겨놓고 벌어진 건 다
재밌겠다, 최보살. 재밌지?
예, 작은 거 남겨놓고 따야 돼, 이거 다.
따자는.
어, 다 따야 돼. 다 따. 야, 오늘 버섯도 많이 가져가겠는데?
왜 벌어진 것만 빼고요.
자, 법사님 많이 따시고 나중에 버섯 요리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스님.
유튜브로 많이 해가지고 우리 대화사 불자님들 말고 여러 유튜브 불자님들 이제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이제
어우, 너무 싱싱하다.
너무 싱싱하고 막 너무 좋네요. 어이구, 보기만 해도 기분 좋네. 우리 처사님들은 지금 오,
아, 제일 작은 건 안 따고 요만한 건 안 따고 벌어진 애들은 다 따는. 벌어진 애들 다 따. 습해가지고 못 써. 저거 다 따. 어? 어? 어?
아니, 밴드, 밴드.
나무 이거 다 빼야 돼.
배웠거든요, 아까.
어, 조금만 빼봐,
우리 절, 절처자.
조금만, 조금만.
어우, 이거 멋지네, 그지?
오케이, 오케이, 끝.
하나, 둘, 셋, 우와!
어우, 아. 여기는 무슨 전쟁터 같아요.
자, 음.
아우. 어.
이렇게 무슨 우리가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맛있게 따 먹으려고 나무도 두꺼운 나무로 해가지고 이게 고생들 하십니다, 지금.